재판 법정에서 실제적으로 재판을 진행하는 모든 업무를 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법정에 나가서 변호를 직접 하기도 하고, 네, 준비도 하고 하는 걸 송무라고 하는데요. 저희 팀이 그러니까 진짜 재판에서 변호를 하는 변호사들이죠. 뭐 근데 모든 변호사들이 뭐 송무 변호사는 송무, 뭐 다른 변호사는 다른 그런 건 아니지만 송무 업무를 주로 하는 변호사들입니다. 네.
A부터 Z까지 모든 걸 다 알아야 하는 변호사들인 것 같은데 우리 팀원들, 우리 팀장님으로서 소개 좀 해주세요. 어떻습니까? 이번에 호흡 어떠셨어요?
네, 일단 호흡 뭐 너무 좋았고요. 우리 강효민 변호사인 정채연 배우는 저희 팀의 신입으로 들어온 변호사입니다. 아까 잠깐 예고편에서
신입 변호사, 네.
보셨다시피 되게 특이한 캐릭터예요. 엘리트 중에 엘리트인데 성격이 아니구나. 그 캐릭터가 좀 특이해서 제일 잘 나가는 로펌에 합격되었음에도 불구하고, 얘기해도 괜찮나요, 이 정도는? 네.
거기까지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예, 예.
합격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각해가지고 탈락한, 네, 그런 이력을 가진 아주 특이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저희 팀에 와서도 처음에는 좀 약간 환영받지 못해요. 제가 되게 팍팍한 사람이기 때문에. 그런데 워낙 출중한 능력으로
자, 에스콰이어 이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 8월 2일 토요일 밤 10시 40분부터 이제 첫 방송이 되는데 전작이 또 워낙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부담은 없는지와 공약 같은 게 혹시 생각해 놓으신 게 있는지 질문을 주셨어요, 감독님.
네, 일단 <clears throat> 전작품 굿보이가 너무 성황리에 끝나서 부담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개인적으로 drama는 절대평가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에스콰이어가 방송이 됐을 때 저희 에스콰이어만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작업을 했고 이제 곧 이틀 뒤에 방송이 되는데요. 그래서 시청률 공약은 채널과 논의되지 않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시즌2를 꼭 <laughs> 하고 싶다.
그거야말로 채널과 이야기를 나누셔야 될 것 같은데.
네.
예, 예. <laughs> 하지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시즌2를 꼭 만나보기를 바랍니다. 또 굿보이와는 또 전혀 다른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우리 배우분들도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으신가요? 이거 또 뭐 몇 프로 이상 되면 아니면 어떤 많은 사랑을 받으면 우리 좀 이렇게 진짜 변호를 해드린다든지 <laughs> 위로를 해드린다든지 뭐 어떤 그래요?
아니, 좋은 것 같은데요? 네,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? 만약에 또 10%? 10%? 5%만 넘어도 할까요?
<laughs> 네, 개인적으로 예.
그냥 제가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제가 5%만 넘어도 개인적으로 저한테 DM 보내세요.
네.
제가 위로해드리겠습니다.
무물이네요, 무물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네.
그리고 10%가 넘는다면 공식적으로 제가 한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예, 그것도 채널과 꼭 상의를 하시기 바라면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십니까? 네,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. 앞쪽입니다. 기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